죄송해요. 이번엔요, 제 똥손이 이렇게 씌우다가 꺼버렸네요. 다시 준비물 소개부터 하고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우선 이번 세 번째인데요. 자, 좀 시작해볼게요. 아, 그래도 만들어. 일단요, 음, 수제 레진이 필요한데요. 제가 어제 수제 레진 만들기 그거를 보여줬잖아요. 만들기를 올렸잖아요, 유튜브에. 그거 보셔서 만들고 나서 이걸로 닭강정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어, 풀, 아니, 풀, 그냥 물풀을 씻어도 될 것 같은데 저는요, 물풀로 만들었기 때문에 수제 레진을 쓸 거고, 그리고 물풀보다는 수제 레진이 좋을 것 같아서 쓰겠습니다. 그리고요, 아, 수제 레진 여기요. 어제 만든 거예요. 그리고 휴지, 휴지는 아시죠? 그리고요, 접시를 만들 건데 있으신 분은요, 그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접시인데요. 제가 아까 만들 거고요. 이건 동그랗게 해가지고 좀 누른 다음에 끝을 이렇게 올려서 쓰기만 하면 돼요. 제가 이거 굵게 놔두고요. 이쑤시개, 그리고 섞을 판. 근데요, 이건요, 다이소에서 천 원에 되게 싸게 샀어요. 백지여가지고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물감이 필요합니다. 이제 시작해볼게요. 일단 저 물감은요, 이 색깔들을 쓸 거예요. 주황색, 분홍색, 빨간색, 하얀색을 쓸 거예요. 그 네 가지 색깔 쓸 거이고요. 아, 맞다 맞다. 준비물 소개 안 한 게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어, 했었나? 한지는 안 한지 기억이 잘 가는 건 안 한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네, 안 한 것 같아요. 이 닭강정 토핑이에요. 닭강정 토핑 같이. 아, 또 토핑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토핑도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귀찮아가지고요. 또 토핑은 이번에 안 넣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판에다가요, 수제 레진을 넣고 어, 양념장 소스를 넣었어요. 꿀닭이는요, 안 매운맛, 아, 달콤한 맛, 매운맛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요, 달콤한 맛을 한번 내볼 거예요. 진하게 보이죠? 근데 지금, 아, 연하게 보이는데 지금 이게 되게 진해요. 이제 이거 여기에다가 닭강정 토핑을 넣어줄 거예요. 닭강정 토핑이 엄청 단단하게 굳었어요.
수제 레진을 오늘 너무 조금 넣은 것 같네요. 좀만 더 넣고 오겠습니다. 색깔이요, 분홍색이 됐어. 어, 버려야겠다. 아, 아까워. 그리고 이렇게 레진을 넣고요. 진짜 레진 같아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음. 네 개밖에 안 나와도 되게 소량 같잖아요. 그래서 제가요, 닭강정 토핑 만들기 쉬운 거 같네요. 그림 만들기도 꽤 쉽고요. 그래서 제, 제가 만, 좀 쉽긴 한데 제가 만드는 건 제 손이 가기만 하면 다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괜찮은데 원래는. 아, 얼음 토핑이 제 얼음 토핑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어, 젤리 토핑 다 굳었다. 이렇게 닭강정 토핑들을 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친구가 저 약통을 그 다섯 개나 사준대요. 열 개인가 다섯 개인가. 그래서 기분이 다 좋아요. 자, 이렇게 담아봤고요. 이렇게 다 넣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다 섞어주세요. 어머, 바닥에 묻었다. 레진을 아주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토핑의 양에 따라서 넣는 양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토핑을 꽤, 꽤 많이 넣어가지고 수제 레진도 꽤 넣습니다. 어, 구멍 뚫렸다. 이렇게 해주고요. 어, 화장실 가기 귀찮은데 손 씻어야 돼가지고 아우 귀찮아. 일단 이렇게 다 섞으면 되는데요. 다 섞을게요. 그리고 참고로 말하는데 저는요, 초등학교 오 학년이에요. 오 학년. 어, 익산에 살아가지고, 익산시 동산동에 살아가지고요. 저희 집이와 집과 제일 가까운 동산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동산초등학교 오 학년 이 반이에요.
제 친구 중에서는요, 저로 인해 미니어처를 시작한 친구도 있지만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진 않아요. 걔가 목소리가 짱짱 예뻐가지고요. 눈도 예쁘고 그래가지고 인기가 꽤 많아질 것 같은데 그냥 유튜브에 안 올리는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요, 어, 똑토핑 안 넣으니까 닭가슴 토핑 같지가 않아요. 똑토핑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양념 배기가 좀 쉽지가 않네. 처음 알았어. 눈에 잘 변환되기도 하고. 떡, 떡토핑 만들겠습니다. 얘는 좀 놔두고. 어, 어제 만들었던 젤리 토핑들이 다 됐어요. 그래서 약통으로 옮겨주고, 주고요. 어, 그리고 준비물, 그, 제가요, 그, 똑토핑을 만든다 했잖아요. 그래서 준비물 추가를 하겠습니다. 음, 먼저요. 이거는요, 풀점 하얀색이에요. 그리고요, 어, 어디냐. 잠깐만요. 찾고 있어서 갑자기 옆에 놨는데요. 사라졌어요. 어, 찾아왔습니다. 여기. 어, 젤리 토핑은 잘 안 뜯어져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네요. 아, 짜증나. 젤리 토핑 그거 완전 잘 됐는데. 오늘 왜 이렇게 되는 일 없을까요? 주방들이 대청소했는데 있다가 쓰레기 엄청 버리고. 아무튼 커터칼까지 그 풀점 하얀색이랑 커터칼, 커터칼 한 개 이렇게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들은 여기에 모아놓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우. 그리고요, 이제, 어, 풀점이요. 풀점 하얀색을요. 이렇게 뜯어주세요. 주시고요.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커터칼로 잘라주시면 돼요. 끝에.
이렇게 잘랐는데요. 토핑을 만드는 게 처음이어 가지고요. 아, 소스 못 먹고 있었어. 대단히 죄송합니다. 반절로 잘라주세요. 오, 반절로 잘랐는데 이렇게 됐어요. 아무래도 풀점은 토핑을 못 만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풀점밖에 없거든요. 또가 토핑을 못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토핑 대신 지금 어묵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가 갑자기 없어 어려워져가지고요. 네, 이걸로 할게요. 만들기가 쉽지가 않네요. 들을 다 했으면요, 이제 여기로 옮겨주세요. 이렇게 옮겨줬어요. 이렇게 됐고요. 여기다가 양념도 좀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양념을 지금 만들게요. 아, 지금 일산 동산동에 사시는 중년분들, 저희 학교 그 동산동 이렇게 동산동 그 동산초등학교 육 학년들 일진놀이 진짜 쩔어요. 막 일, 막 오 학년들만 관리하고 사 학년들은 관리도 안 하면서 오 학년들 찍고 다니고 지금 일진놀이가 진짜 심해요. 저희 학교 육 학년들이. 그래서 지금 육 학년 관리 좀 해주세요. 제가 오 학년인데요. 육 학년들이요. 저만 막 찍고 다녀요. 저만 싫어요. 저만. 다른 애들은 막 양 입고 다니고 다른 애들이랑 다른 오 학년들이랑 애들이 꼭 싫어하거나 못생기고 막 뚱뚱하고 막 그런 애들은요. 째려보고 야리고 막 찍고 그래요. 제가 일진노래 개오바 진짜 까오잡고 댕겨요. 카스에 욕 한 번 올렸다고 진짜 제가 짜증나가지고 카스에다가 욕 한 번 올렸어요. 막 그러니까 막 저희 반 남자애들 쌤한테 저희 반 쌤한테 막 저 욕했다고 말해가지고 혼나고 육 학년 때는 저 찍고 아 진짜 이게 뭐예요. 진짜 짜증나서 카스에 욕도 못해요? 미친거죠 진짜. 육 학년 때 완전 싫어. 진짜 까오 까오나.
영상으로 이렇게 계단 가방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좀 이따가요. 음, 제가 선물로 만들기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제가 학원을요. 학원을 피아노, 영어, 수학 이렇게 가야 되는데요. 근데 안 가고 집에서 만드는 거이기 때문에요. 그만큼 이거 봐주시는 분들 많아지고 구독자 수도 많아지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전 유튜브 저 완전 카스 찐따 같은데 유튜브에서도 찐따네요. 카친 수가 구백십 명? 그 정도밖에 없고 비싸게 진짜 쩔어요. 구백, 이게 구백이십 명 못 넘고 있어요. 지금. 진, 진심 하루에 한두 개 득점밖에 안 오는데요. 비싸근 하루에 한 두세 개쯤 반해가지고 제거 에스크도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거 스토리 보면요, 에스크 많아요. 아니, 제거 에스크 있어요. 거기다가 질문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축하분들이 그 욕단 것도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어, 진짜 이거 누군데? 진짜로 bye. Bye, bye, bye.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